네, 지금 영상에서는 초록뱀 미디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시장이 지금 이제 약세를 보이면서 개인분들께서는 좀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엄청난 이제 하락은 아니지만 괜히 이거 막 놔뒀다가 막 폭락 나오는 거 아니냐, 아니면 내 종목 고점에서 물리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걱정이 되실 텐데요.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코스피 상위 종목들 지금 뭐 한 종목 빼고 그 상위 50개 중에 90% 이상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걱정이 되실 만한 흐름입니다. 지금 뭐 삼성전자, 뭐 LG화학, 하이닉스 이런 이제 우리나라에 대표할 만한 기업들이 하락을 하기 때문에 좀 불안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기업의 어떤 문제 악재로 인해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글로벌에서의 이제 흐름 자체가 하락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다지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지금 또 일본이 이제 하락하니까 우리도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일본 이제 규모가 좀 큰 건 맞지만 우리나라 이제 시장은요, 그 일본이랑 그렇게 상관계수가 높지는 않습니다. 일본의 이제 무역 의존도라든가 뭐 어떤 경제 관련한 그쪽이 이제 중국 쪽으로 높기 때문에 중국의 흐름을 이제 영향을 받는 게 맞고요. 지금 시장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그 어떻게 보면 코로나에 대해서 좀 강한 국가였잖아요. 코로나 이제 다른 외국에 비해서는 이제 아무래도 그 코로나 감염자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 이제 뭐 거의 다 양적 완화에다가 뭐 우리나라 기업들 실적도 좋아서 그동안 엄청나게 올려왔고, 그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자 들고 있는 물량이 이제 조단위란 말입니다. 그 조단위 물량을 이제 매도하는 지금 흐름이 나오지 않나. 수익 청산이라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차익 매물 출회 이런 겁니다. 자, 차익 매물 출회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자, 외국인 기관 조단위로 매도할 때 개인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항상 이제 좀 개인과 반대로 하는 습관을 좀 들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수하는 건 누가 봐도 말이 안 되죠. 매수는 굳이 안 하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면서 초록뱀 미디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초록뱀은 좀 오랜만에 지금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초록뱀. 자, 원래는 초록뱀이었는데 그 이제 초록뱀 미디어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일단 뭐 예전에 방탄소년단 관련주, 또 뭐 펜트하우스 이제 드라마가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이게 막 뜰 거다 했는데 별로 안 떴죠. 예, 그리고 방탄소년단도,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이 이제 출연하는 게 아닌데 이제 방탄소년단의 이제 일화에 대해서 데뷔 과정을 이제 드라마로 찍었을 때 그때 잠깐 뜬 거 외에는 최근에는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근데 어떤 이유로 갑자기 초록뱀 미디어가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뱀이 이제 쿠팡이랑 그날 밤이라는 드라마의 판권 계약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OTT에 대한 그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죠. 요즘 이제 유튜브보다도 그냥 OTT, 넷플릭스라든가 이런 OTT를 이용해서 어떤 미디어나 컨텐츠를 소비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OTT 같은 경우에는 편리한 게 뭐 특정한 어떤 그 확실한 카테고리가 있죠. 드라마든 영화든 확실한 게 있기 때문에 유튜브처럼 그냥 어떻게 보면 UCC죠. 유저가 만드는 컨텐츠보다도 좀 OTT는 정말 그 전통 미디어와 정말 이제 그 어떤 이제 이용의 편리성 이런 것들을 좀 합친 상당히 좋은 서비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에 관련된 쿠팡도 막 쿠팡 플러스를 출시하고 디즈니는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넷플릭스, 정말 이제 많은 기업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자, 초록뱀 같은 경우에는 OTT를 하는 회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초록뱀 미디어는 이제 드라마를 제작해서 이런 동영상 서비스에 납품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얘네의 작품들이 이제 방영되게 된다면 또 뭐 요즘 넷플릭스에서 뜨는 그런 뭐 드라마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TV에서는 이제 방영되지 않아도 넷플릭스에서 뜨는, 그러니까 요즘 온라인 이렇게 동영상 서비스에서 뜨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이 좀 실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100억 규모인데 이제 실적에는 이 정도에 해당하는 규모고요. 이제 실적은 뭐 긍정적이긴 하지만 실적 개선이 뭐 이루어질지는 연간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초록뱀 미디어, 자, 이 종목 좀 오랜만에 보는데, 자, 그렇습니다. 지금 뭐 방탄소년단이다 뭐다 해서 쭉 갔다가 여기서 아직 매수한 분들 실제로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방탄소년단 관련주가 막 떴었는데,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테마주의 끝은 폭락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강세를 보였다고 이제 단기간 어느 정도 강세를 보여도 여전히 손실이신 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보수적으로 목표가 잡고 보수적으로 대응한다는 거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laughs> 시장이 좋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뭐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늘 좀 급등을 할 수 있을 만한 종목임에도 이 정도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일단 목표가를 전고점까지만 2,700원까지만 잡고 대응하는 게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특별히 나올 만한 이슈가 그러니까 이미 저 쿠팡 OTT에 대해서 나오고 그 이후에 나올 만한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보고 대응하는 게 현실적일 것 같고요. 지금 여기에 지금 닿을 거라는 보장조차 없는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시장 자체가 그러니까 이 종목은 지금 종목은 문제가 없는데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외국인 기관이 이제 제가 평소에는 막 그랬잖아요. 지루한 흐름이다, 뭐 뚜렷한 뭐 그게 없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만큼은 갑자기 외국인 기관이 조 단위로 매도를 치기 때문에 좀 이번 주나 다음 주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이제 소액이거나 비중이 많지 않았길, 이게 나중에 뭐 하락할지 상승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은 나중에 뭐 주식이 두 배를 간다고 해도 지금은 이제 매매 자체를 보수적으로 하는 게 맞는 겁니다. 굳이 욕심을 내서 수익을 낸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조심해서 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초록뱀미디어는 일단 여기까지만 보고 목표가에 닿지 않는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2470원, 그러니까 오늘 2480원이요. 2480원 오늘 저점 수준을 약간 타이트하긴 한데 저점 수준 이탈하게 된다면 그때는 다시 2400원 좀 추가 하락이 조금 더 나오는 거죠. 폭락한다기보다는 좀 피말리는 흐름들이 계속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초록뱀미디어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초록뱀미디어의 투자 포인트는 간단합니다. 쿠팡 OTT의 기대감이죠. 그거 외에는 지금 특별히 강세를 보일 만한 요인이 많지 않고요. 지금 이런 컨텐츠라든가 이런 미디어 쪽, 지금 미디어 쪽이 뭐 OTT 때문에 좀 뜨려고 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것도 지금 얘네들은 정확히 OTT가 아니라 그냥 드라마 제작사이기 때문에 그 사업 내용이 완벽하게 관련이 있다 라고 하기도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제 펜트하우스도 그랬죠. 펜트하우스 때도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는데, 그러니까 초록뱀이 관련주가 맞았는데도 그렇게 뜨지 않았다는 건 역시 이제 그 미디어나 이 컨텐츠 이쪽으로 테마 수급 자체가 뭐 쏠림 현상이 그렇게 잘 나타나지 않았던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보고 현재를 좀 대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락 요인은 그렇습니다. 이제 시장 약세랑 매물대 저항이고요. 자, 매물대가 위에 있잖아요. 위에 이제 이걸 얘가 상승하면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면서 돌파해야 되는데 수급이 그렇게 크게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얘네가 이제 코스닥 종목인데 그 오늘 이제 개인들의 이제 최근 트렌드를 보자면 코스피 쪽으로 이제 수급 쏠림이 엄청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매물대 저항이 좀 강하다라고 볼 수 있고, 시장 약세는 아무래도 뭐 이 종목이 아무리 좋더라도 뭐 시장이 약세를 보이면 뭐 크게 상승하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초록뱀 미디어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VIP 포트폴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정말 이제 오늘 같은 시장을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뭐 지금 물리신 분들도 있고 손실 보신 분들도 있고 뭐 수익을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시장이 언제 어떻게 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시장을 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항상 이제 내 종목이 뭐 뉴스에 나오고 뭐 내 종목이 무슨 사업 내용이 좋다고 해도 이런 시장에서는 솔직히 뭐 무조건 내 종목만 상승할 수 없습니다. 오늘 이제 코스피 상위 종목들 분명히 우리나라 대표하는 정말 실적도 좋은 기업들인데 지금 상승하지 않는다 라는 걸 보시면 이제 주식이라는 것은 정말 돈으로 움직이는 거지 뭐 실적이 좋든 뭐 차트가 어떻든 그런 것들은 의미 없습니다. 돈으로 정말 매수세가 들어와야 강세를 보이는 단순한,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네, 단순한 내용이지만 이 자금의 흐름을 항상 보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정말 이런 자금의 흐름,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대응해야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이 나는 것이지, 그냥 단순하게 내가 얼마에 샀으니까 얼마까지 수익을 보겠다 이런 것들로는 정말 이런 시장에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꾸준한 수익, 체계적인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지금 정말로 이제 투자하신 분들이 이렇게 자, 시간이 지나면서 1월부터 3월까지 600만 원. 그러니까 저희가 또 달리로 계산을 했습니다. 수익이 한 30% 정도 되는 거죠. 30% 정도 실제로 수익을 이렇게 냈기 때문에 정말 매매라는 걸 이제 꾸준히 이렇게 몇 프로든 수익을 내야 되지, 한 번에 몇백 프로. 만약 이분이 2천만 원 가지고 내가 2억이나 20억을 만들겠다 하면은 정말 그런 종목은 지금 안 나타났죠. 뭐 제2 박셀바이오도 없고, 오히려 오늘 같은 시장 나타났을 때 손실만 보고 정말 이제 수익 손실, 수익 손실 보다가 정말 위험했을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시장입니다. 정말 코스피가 지금 계속 최대치를 경신한다라고 하는데 지금 시장이 정말 어렵습니다. 이제 앞으로 추가 상승이 나타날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5% 조정받아도 문제는 없습니다. 5% 조정받는다고 해서 뭐 시장이 무너졌다고 표현하기도 애매하고 그 절대적인 수치가 나쁘지가 않은데 이제 고점 대비해서 하락하게 됐을 때 그 손실을 메꾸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상투를 잡는 그런 매매보다는 정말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저희 또 최근에 무료 체험방도 지금 오픈을 했는데 무료 체험방의 존재를 모르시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무료 체험방은 유튜브 더보기 눌러보시면 카카오톡 링크 있습니다. 그쪽으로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또 좀 문의가 많기 때문에 뭐 지금 VIP 문의 이런 것들이 연락이 바로 안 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개인 투자들이 좀 더 나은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